한국인의 건강을 책임진다는 생각으로 책임감을 갖고 건강한 먹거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쌀은 우리가 매일 같이 먹는 주식이기 때문에 건강하고 맛도 좋아야 합니다. 매년 갓 수확한 햅쌀로 만든 진주 닮은 쌀은 홍천 철원 물류센터의 대표 상품으로 수분 함량이 풍부하고 점성도 강해 식감과 맛이 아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양한 먹거리를 전문적으로 유통하고 있는 홍천 철원 물류센터 대표 양병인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설립 이후 오백여 가지의 다양한 상품을 유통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식탁 위에서 누릴 수 있는 고객님들의 소소한 행복을 지키기 위해 정직하고 한결같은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홍천 철원 물류센터의 대표 상품인 쌀은 전국 각지 농협의 단일 품종 쌀부터 자체 피비 상품까지 약 백 가지의 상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중 임실농협의 진주 닮은 쌀은 최근 도정한 싱싱한 햅쌀로 식감이 좋고 맛도 좋아 많은 고객님들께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상품입니다. 상반기 온라인 양곡 판매 일 등을 하게 되어 진심으로 기쁩니다. 특히 상을 받은 진주 닮은 쌀은 지마켓 담당 엠디님의 이름을 따 출시한 상품인데, 이 상품으로 지마켓 e-마케팅 페어에서 큰 상을 받게 되어 더욱 뜻깊습니다. 온라인 판로를 열어주신 지마켓에 감사드리며 계속해서 건강한 먹거리를 유통하는 홍천 철원 물류센터가 되겠습니다.